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당시 언론사 단전 단수 의혹에 대한 특검팀의 집중 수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요 피해자와 관계자들이 소환되며 사건의 진실이 밝혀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십삼일 조은석 특별수사팀은 허석곤 소방청장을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해 구체적인 지시 경위와 당시 상황을 집중 조사했습니다. 허 청장은 과거에 이상민 전 장관에게서 경찰에 협조하라는 단전 단수 관련 전화를 받았다고 밝히며 당시의 진술도 재확인했습니다. 특검팀은 이 전 장관의 집과 집무실, 소방청 등을 압수수색하며 주요 자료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영팔 소방청 차장, 황기석 전 서울소방재난본부장 등 관련자 역시 줄줄이 참고인으로 소환돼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오일에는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이 피해자 신분으로 소환되어 직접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특검팀은 지시가 담긴 문건과 대통령실 씨씨티비 등 결정적 증거 확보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사의 결과가 대한민국 언론 자유와 정치 권력의 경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더 팩트는 등장하는 새로운 사실과 수사 결과를 빠르게 전하겠습니다.